김포 장기에서 인천 검단과 계양을 거쳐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지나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건설 사업이 본격화됩니다. 검단에서 서울역까지 20분대 주파가 가능해지는데요. 또한 이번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예타 통과로 GTX-D 노선 추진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수도권 서부지역 주민들의 숙원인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건설 사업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10일 해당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사업은 김포 장기에서 출발해 인천 검단과 계양을 거쳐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21km 구간을 신설하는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2조 6,710억 원 규모로 철도 사업이 완료되면 현재 추진 중인 GTX-B노선과 선로를 공용해 환승 없이 서울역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검단에서 서울역까지 20여 분 만에 주파할 수 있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GTX-B 노선과의 연계를 통해 서울역까지 직결로 운행, 인천 검단에서 서울역까지 이동 시간이 20분대로 단축되어 서울 접근성이 한층 강화될 것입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2028년 착공해 2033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예타 통과가 GTX-D 노선 추진에 탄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이 GTX-D Y자 노선의 선행 기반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 올해 말 수립 예정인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신규 사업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인천의 수도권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걸로 기대됩니다.
GTX 이제 DE, 그러니까 인천공항행이 만들어지면 남북과 남쪽과 북쪽, 서쪽과 그리고 중앙을 다 통과하는 라인이 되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의 획기적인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 밖에 인천시는 송도에서 출발하는 인천발 KTX를 인천공항까지 연장하는 사업 병행과 인천순환 3호선 추진 등을 통해 인천의 교통 여건을 크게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